호감도 일. 일. 이거 백 개 정도 안 되면 글쎄 안 되는데? 칠십오 개인가 지금? 칠십칠 개. <clears throat> 아니 에바야, 이러지마. 팔십 개 안 돼? 팔십 개. 아니 에바야. 하나, 이제 하나 남았는데? 야, 나 하나 남았어. 좀 줘 이제. 완료 못했고. 아니 뭐 어쩌라는 거. 아니 이거 왜 못 사는 거야? 호감도 천. 아니야, 호감도 만이네? 만. 아니 이거 잠깐만. 이거 호감도, 호감도가 안 오르는데요? 어찌 해야 돼? 그거 그럼 오천 개 줘도 일 오르는 거예요? 아, 한 개당 일. 아, 그러면 만 개 사야 되네? 만 개 사서 한 번에 주면 그냥 되는 거 아님? 네. 아하. 아니, 이거 백 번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한 개씩 줘야 되는 줄 알고.